요즘에 그 중안면부 리프팅이라는 키워드가 너무 핫해서 첫 주제로 중안면부 리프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중안면부 리프팅으로 제일 핫한 시술에 뭐가 있죠?
네. 엠페이스라는 기기가 대표적이죠. 오늘은 첫 컨텐츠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병원을 오픈하면서 가장 처음으로 구매를 확정 지은 엠페이스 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아시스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처음 인사드리게 된 원장 최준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이세아 원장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이 호아시스라는 말은 최준호의 호자랑 이세아 원장의 아자를 따가지고 그 환자분들께 오아시스 같은 정보를 드리자라는 마음으로, 특히 저희는 내면의 아름다움이나 외면의 아름다움 쪽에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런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엠페이스가 워낙에 지금 핫해요. 그래서 문의 주시는 분도 많고 효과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도 많아가지고, 일단 엠페이스라는 시술은 어떻게 하는 시술인가요?
엠페이스라고 하는 시술은 일단 패치를 얼굴에 붙이게 되는데 그 패치를 통해서 고주파와 전기 자극이 동시에 줄 수 있는 그런 시술입니다. 고주파로 인해서 피부 전체의 탄력 콜라겐 생성을 유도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특별히 하이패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전기 자극을 주게 되는데, 그러한 전기 자극으로 얼굴 가장 깊은 층에 있는 근육층을 자극시켜주는 그런 시술입니다.
지금 가장 깊은 층에 있는 근육층을 자극한다고 말씀했는데, 저희가 이 장비를 도입하기로 한 가장 큰 이유, 중요한 이유가 이 근육층을 자극한다는 거에 있었어요. 기존의 장비들 중에 근육층을 자극하는 장비는 없었거든요. 패러다임도 새롭고 기존에 비교할 만한 장비도 사실 없고요. 저희는 레이어로 항상 환자분들께 설명을 하는데 그중에 가장 깊은 층이 되는 거죠.
저희가 근육층을 자극시킬 수 있는 건 페이스 요가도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는 한데, 우리 얼굴에는 정말 다양한 작은 근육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정확한 해부 구조를 파악하고 난 후에 거기에 딱 정확하게 목표하는 근육을 자극을 했을 때 최상의 효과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홈 케어 기기랑은 또 차별점이 있겠고, 페이스 요가나 이런 것과는 또 다른 어떤 차별점이 있죠?
페이스 요가라고 하면은 우리 표정에서 올려주는 근육들을 운동을 시키는 걸 거예요. 결국 내려주는 근육을 강화시키면 표정은 더 나쁘게 되고 더 처지는 느낌으로 갈 텐데, 올려주는 근육들이 보통 웃는 근육들이 많고 입을 크게 벌릴 때 또 쓰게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크게 벌리고 많이 웃으세요 이런 거를 하는데, 사실 그렇게 운동하는 운동량이 굉장히 미미하죠.
이게 미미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차별점으로 둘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PT 선생님 없이 혼자 홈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 내가 자꾸 쓰는 쪽 근육 위주로 자꾸 쓰게 되는 그런 습관들이 있거든요. 얼굴도 그렇게 페이스 요가 같은 걸로도 단련시킬 수 있다고는 하지만 거울을 보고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자꾸 내가 원래 강했던 근육을 위주로 쓰게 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하이패스 자극을 통해서 양쪽을 다르게 조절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약해진 쪽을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시켜줘서 그쪽을 더 강화시켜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분명히 있는 그런 시술입니다.
좋은 점이나 특별한 점 하면 하루 종일 얘기할 게 많은데 환자들은 그런 거를 가장 궁금해하거든요. 내가 엠페이스 받으면 효과가 날지, 어떤 분들이 하면 효과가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한 40대 정도 이후부터는 저는 이 엠페이스 시술을 기본적으로 해주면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의 미적 관점에서의 어떤 접근을 하자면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는 게 고민인 사람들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는 지방이 좀 내려오면서 눈밑이 꺼져 보이는 중안면부에 처짐이 있는 사람들이 하면은 눈밑이 차올라 보이기도 하고 생기가 있어 보이고 가장 효과를 잘 보더라. 또 하나는 이마 쪽 얘기 한번 하실 게 많으시잖아요.
저희 둘 다 직접 받아보기는 했는데 저희가 운동을 하면 펌핑이 된다고 하잖아요. 근육이. 이마 근육도 약간 펌핑 효과를 보는 것처럼 약간 볼륨감이 생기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또 하나는 이마에 있는 그 frontalis라는 근육을 자극하는데 얘를 자극했더니 눈이 잘 떠져요. 눈이 또렷하게 떠지고 크게 떠지는 거는 10명 중에 8명 이상이 좋았다라고 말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 각광받고 있는 효과는 입술의 말림이 좋아집니다. 우리가 흔히 이걸 eversion 된다고도 말하는데 나이가 들면 입술이 이렇게 안으로 말리면서 자신감도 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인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엠페이스를 하면은 올림근 중에 입술을 올려주는 게 받아보시면 바로 알아요. 막 입가가 실룩실룩 하잖아요. 네.
여기가 같이 실룩실룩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 있는 근육을 수축시키면서 윗입술이 위로.
들어 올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제가 느꼈던 효과는 웃을 때 얼굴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훨씬 가볍게 예쁘게 웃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요거를 중요한 촬영이나 중요한 일정이 있는 분들이 앞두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사진 찍기 전에는 무조건 해라. 평소에 내가 이제 거울 한번 보시고 웃었는데 썩소가 너무 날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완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비대칭이 40년 동안 이걸로 고민하신 제 환자가 있었어요. 근데 요거 한 번 받고 많이 좋아져가지고 비대칭이 고민인 사람한테도 굉장히 유용하죠.
시술 직후의 효과 이런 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는 시술 주기나 유지 기간, 부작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시술 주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엠페이스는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빠른 텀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간격 혹은 늦어도 10일 간격으로 최소 4회에서 5회까지 권하게 되는 시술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는 연령에 따라서 다음 세션을 진행하는 권장주기가 바뀌거든요. 일반적으로 40대에서 한 50대 정도의 분들 혹은 그 더 젊으신 분들은 한 세션인 5회를 끝났을 때 한 8에서 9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션에서는 꼭 4회를 해야 되는 건 아닐 거예요. 저희가 해보고 원하는 효과까지 왔을 때 그게 3회가 될지 2회가 될지 모르죠.
그렇지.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5번의 세션을 끝내고도 3개월 뒤에 boosting shot 한 번 정도, 그 다음에 6개월 뒤에 4번의 한 세션 정도 맞춤형으로 가야 되는 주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이 시술은 통증도 그렇게 크지 않고 물론 시술 시작했을 때 초반에 이 헤어라인 쪽으로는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것도 한 3분에서 5분 정도 지나면 거의 다 사라지고 통증이 거의 없이 굉장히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는 시술이고 다운타임이랄 것도 별로 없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부작용이라고 하면 패치가 부분적으로 피부에서 들뜸이 있으면 화상의 위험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테이프 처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간호팀에서 수시로 확인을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런 부분들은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면, 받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중안면부 처짐이 있어서, 아니면 눈이 시원하게 안 떠지는 분들, 비대칭이 심한 분들, 입술이 말려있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안 아프다, 부작용도 적다.
아픈 게 싫은데 리프팅에 대한 필요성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시도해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엠페이스에 <laughs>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